S east로 짧게 지금 쓰리, 짧게 투, 짧게 짧게 문 앞에만 문 앞에만. 오케이. West north에서 빼. 왔던 길로 빼. 왔던 길로 빼. 빼 빼 빼 빼. 앞에 디펜스 앞에 디펜스. 왔던 길로 빼. 앞에 디펜스 하면서 왔던 길로 빼고 우리 모자 돌려 모자 돌려. 적팀한테 걸어가. 모자 돌려 모자. 아니야, north로 빼 north로 빼. 모자 끊겨서 north로 걸어가 얘들아. North로 걸어가. 앞에 막아주면서 쭉쭉쭉쭉쭉쭉 앞에 이렇게 쭉
저 heal 없어, 저 heal 없어. 저 heal up.
앞에 heal up해, 앞에 heal up해.
north로 쭉 north로 쭉. 여기서 언덕 내려가 언덕 내려가 언덕 내려가 언덕 내려가 언덕 언덕 내려가 언덕 내려가 내려가 빨리 내려가 내려가.
애니 언더 얘들아, 애니, 애니야.
여기서 south 내려가서 south 내려가서 south 내려가서 south. 여기 유지 여기 유지 여기 유지. West로 카운터 지금 쓰리, 투, 원.
앞에 바뀐다. 앞에 heal up해, 앞에.
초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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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운터 초크 카운터. 그대로 빼 그대로 빼. South로 쭉 south로 쭉 south로 쭉 빼 south로 쭉 빼 어, south로 쭉 빼. 우리 모자 모자 있어. 모자 돌려 모자 돌려 모자 돌려 모자 돌려 모자 돌려 모자 돌려. 우리 아직 아직 south로 더 빼봐 더 빼봐 더 빼봐 더 빼봐 더 빼봐 더 빼 어 더 빼 더 빼.
벌써 쿨 칠 초.
어 계속 걸어봐.
오 초.
어 탱커들도 계속 꼬리 말아줘. West 벽으로 south west로 우리 아까 왔던 데 빙글빙글 돌아 빙글빙글 돌아 빙글빙글. 앞에 디피스 앞에 디피스 앞에 살려 앞에 살려 앞에 살려 앞에 살려.
봐줘야 된다.
우리 east로 카운터 지금 쓰리, 투, 원. East로 카운터 east로 카운터. 앞에 앞에.
안에, 아, 야, 들어갔는데 시판 가리면.
오케이 west로 빼 west로 빼. 어 west로 빼 west로 빼 west로 빼 west로 빼 west로 빼. 그 빙글빙글 돌라고 해서 north로 쭉 걸어가. 야, 앞에 밀어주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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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줘 밀어줘 밀어줘. 엔더브로 쭉 가. 모자 돌릴 수 있으면 돌려. 앞에 밀어줘. 지금 존나 위험해.
야, 애니 먹어야 돼, 애니로 healer.
어, north로 쭉 가야 돼. North로 쭉 가야 돼. North로 쭉 가야 돼.
초크에 디펜스 깔 준비하고.
어, 어, 초크에 디펜스
온다, 온다.
야, 와드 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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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
초크에 앞에 디펜스 앞에 디펜스 앞에 디펜스 앞에 디펜스. 우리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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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어. 이거
S로 와봐 S로 와봐. 오면 S로 와봐 얘들아. S로 와봐 S로 와봐. 나 따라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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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와봐. 다 신발 써 다 신발 써. East로 신발 써. 그, 그 상태로 게이트에 머리 박아. 게이트에 머리 박아.
아, 쓰라님 안 되는데, 저.